서혜원 캐롤리나의 마지막 공연이 있었습니다. 그냥 보내기가 너무 아쉬워서 잠깐의 소감을 좀 듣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그동안 <clears throat> 저희 너를 위한 글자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개인적으로 되게 오랜만에 참여하는 뮤지컬이었는데 이렇게 너무 따뜻한 뮤지컬로 무대에 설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하고 감사했습니다. 그리고 함께 해준 선배님들 그리고 동료들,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더 다양하고 좋은 모습 보여주는 배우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그럼 저희는 인사를 드리고 무대 밖으로 <laughs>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